눈을 감습니다. 지금 자꾸 떠오르는 생각이나 긴장스러운 마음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. 그런 마음이 있다면 이 마음을 구체화해 봅니다. 이 마음은 어떤 느낌으로, 어떤 마음의 상태로 느껴지는지, 또는 어떤 이미지로 보이거나 어떤 인격체로 느껴지는지 구체화해 봅니다. 판단 없이 열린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와 연결하며 알아차리도록 합니다. 이제 이 부분을 두고 그대로 잠시 뒤로 물러나서 내 존재의 가장 깊은 차원, 파도가 아닌 대양인 그 자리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. 조금 전에 떠올렸던 그 부분이 없는 공간 쪽으로 주의를 두고 거기서 내 몸 전체를 느껴봅니다. 몸 전체의 감각을 확장하며 몸이 닿는 곳마다 발바닥이나 엉덩이나 등 또는 손, 이렇게 몸이 닿는 곳의 감각을 확장해 봅니다.
발바닥이 닿는 바닥, 그 밑으로 넓게 확장하고 그 외에 손이나 다리나 등이 닿아 있는 곳에서 넓게 확장합니다. 멀리서 나는 소리들이 있다면 그곳까지 마음을 확장해서 마음이 점점 더 넓어지게, 그래서 그 소리와 이 확장된 몸의 감각이 다 포함될 정도로 넓고 광활한 그 대양 같은 자리에 현존합니다. 내 존재의 가장 깊은 이 차원에 잠시 머물며 현존을 음미합니다. 넓고 확장된 파도가 아닌 그 대양의 차원에 머물며 이 자리에서 다시 아까 구체화했던 그 부분을 마주합니다. 그 어떤 생각이나 느낌들과도 뒤섞이지 않은 그 현존의 자리에서 이 부분에 있는 불안이나 취약함, 슬픔이나 낙담, 그 어떤 것이든 아무런 판단 없이 자비로운 마음으로 연결하며 보듬고 보살펴 줍니다. 넓고 큰 자비로운 마음으로 따뜻하고 깊은 그 지혜와 힘이 담긴 자애로운 마음으로.